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선생님과 같이 미니 스탠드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선생님이 지난주에 나눠준 놀이꾸러미 안에 보면 이렇게 미니 스탠드 만들기 상자가 들어있어요. 상자를 열어보면 재료들이 나올 거예요. 전등갓, 전구, 받침대, 건전지, 그리고 스티커. 자, 먼저 전구에 건전지를 넣어 보겠습니다. 뚜껑을 열고 건전지를 세 개 넣을 거예요. 건전지에는 플러스 극과 마이너스 극이 있지요. 자, 마이너스 극이 스프링 쪽에 들어갈 수 있도록 잘 넣어주세요. 하나, 둘, 세 개가 들어가겠지요? 자, 친구들 건전지 넣는 방법은 어려우면 엄마에게 도와달라고 하세요. 자, 그 다음에 뚜껑을 닫고, 자, 이제 전, 전구는 준비가 됐어요. 그 다음에 스탠드를 전구에다 이렇게 끼워주세요. 이렇게 눌러, 누르면 불이 들어오겠지요. 자, 이번에는 전등갓을 꾸며볼 거예요. 전등갓은 선생님이 나눠준 스티커를 가지고 친구들이 예쁘게 꾸며보세요. 선생님은 오늘 빨간 스티커로 이렇게 테두리를 예쁘게 붙여서 꾸미기를 할 거예요. 자, 이렇게 테두리를 붙이면 예쁜 모양이 되겠지요? 자, 선생님 미리 만들어 놓은 것 가지고 옵니다. 자, 예쁘게 스티커, 아, 여기 하나 더 붙여야 되겠네요. 전등갓 꾸미기가 끝나면, 자, 전등갓을 스탠드에다가 끼워 보겠습니다. 자, 짜잔! 누르면 불이 들어오네요. 예쁜 스탠드 완성!